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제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플렉 삼백육십 도 회전 천장 선풍기 써큘라이트 실링팬 조명 구십육 와트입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엘이디 발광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리모컨이 포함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컬러 변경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샹들리에 스타일의 디자인 덕분에 어느 공간에나 잘 어울립니다. 현명한 선택으로 시원함과 멋진 조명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플렉의 삼백육십 도 회전 천장 선풍기 써큘라이트 실링팬 조명입니다. 이 제품은 엘이디 발광 기능을 갖추고 있어 에너지 효율적이며 밝은 조명을 제공합니다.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으며 조명의 컬러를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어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샹들리에와 실링팬 기능을 모두 갖추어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여 여름철 시원한 바람과 함께 멋진 인테리어를 완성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친절한 소비자 가이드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실링팬 라이트 천장 선풍기, 실링팬 써큐라이트 조명 침실 선풍기 등 골드 사십육 센티미터 플러스 삼 색입니다. 이 멋진 제품은 우아한 골드 색상으로 어느 공간에 놓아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천장 선풍기와 조명이 결합된 이 제품은 여름엔 시원한 바람, 겨울엔 따뜻한 공기를 순환시켜 효율적입니다. 또한 세 가지 색 조명으로 밝기를 조절하여 원하는 분위기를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와 기능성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이 실링팬 라이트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천장 선풍기 써큘라이트 실링팬 조명 구십육 와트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엘이디 발광 기능이 있어 에너지 절약과 긴 수명을 자랑합니다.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조명과 팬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컬러 변경이 가능하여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샹들리에 스타일의 실링팬 디자인으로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를 더해줍니다. 집안 어디에나 어울리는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